오늘은 애기들이랑 처음으로 펜션 여행 갑니다. 펜션 펜션 갑니다. 오롤롤롤롤롤. 뽕순이는 항상 차 타면 이렇게 착붙이야.
깜봉이는?
깜봉이는 강해서 뽕순이 약간 아직 애기 같은 면이 있어가지고. 아, 우리 펜션 갑니다. 뽕순이랑 깜봉이랑 펜션 갑니다.
깜봉이.
에이구, 애기여가지고 착하는 거죠.
깜봉이 아까 이러고 있다가 트럭 기사님하고 인사했어요.
네. 배 위에 혼자 있으려고 그래. 얘 봐봐. 애기들, 여기 와보세요. 여기 수영장 있어요. 수영장.
깜봉이가 표정이 진짜 좋다.
이거 봐봐. 애기들. 이번에 저희 깜봉이랑 봉순이랑 강아지 펜션 왔어요. 여기는 토리푸 펜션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운동장도 있고 수영장도 얕은 데랑 깊은 데랑 두 군데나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랑 이런 펜션 처음이에요. 깜봉 일로 갑시다. 테라 수영하러 갑시다. 수영하러 가요.
여기는 전북 완주군 운주면. 이게 주변이 다 엄청난 산이거든요. 대둔산 바로 아래에 있는 곳이에요.
여기 토리푸가 이렇게 넓은 운동장도 있고요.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되게 좋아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대박인 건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넓은 침대가 있고 여기 멍멍이 밥그릇이랑 애기 잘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도 아주 훌륭하고요. 여기 테라스에 나가면 짜라란 저희만의 이렇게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방 너무 잘 구했어요.
수영장이 총 두 개인데 저기 큰 수영장이 있고 저기 작은 수영장이 있어요. 얕은데.
우리 애기들, 봉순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봉순이 일로 와. 옳지. 일로 와. 엄마한테 와. 일로 와.
<laughs> 두려움, 무서움,
봉순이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간다. 봉순아, 엄마 간다. 일로 와.
깜
깜봉이 고장났어?
<laughs> 무서움.
깜봉이 구명조끼 입혀줘야 될 거.
그래.
그 구명조끼 입으러 가자.
한 번만 수영해봐.
이쪽으로.
옳지.
<laughs> 난리 났네? 아이고. 난리 났네.
이게, 이게, 이게 맞겠다.
봉순아, 신나?
아이고, 봉순이 봐봐. 너무 신났어. 나도 기분 좋아.
그치.
봉순이,
아이고.
봉순 일로 와봐. 기다려. 봉순이 일로 와. 기다려.
아이고, 좋아.
구명조끼 봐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왜냐면 애들이 아직 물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너무 귀여워. 깜봉이 좀 큰 거. 됐다. 애기들 일로 와봐. 천천히 하고 얘네도 잡아줘야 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좋아.
오빠가 걱정돼요, 봉순이는. 깜봉아. 아이고. <laughs>
깜봉이 일로 와. 옳지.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laughs>
처음에 무사하네 지금 잘해. 되게 침착하게.
그치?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잘해. 이제 이렇게 막 걷지 않아도 간다는 거 알아.
어.
아이고 잘하네. 언니 잘해. 엄청 침착하게.
그치?
이제 안 무서워해.
여, 여유가 좀 생겼다, 애기가.
어. 잠깐만 일로 와.
봉순이 무서워, 아직.
잠깐만 일로 와.
니네 오빠 지금 수영 마스터했다, 봉순아. 니네 오빠는.
아이고 잘하네. 아 너무 예뻐. 그래, 너 수영도 하고 임마. 그래야지.
간식 먹을까? 자, 이거. 안 먹어? 아니? 아, 그들 좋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왜냐면 지금 시원하거든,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노는 거 보기만 해도 행복하다. 아이고 잘해. 봉순이가 진짜 빨라. 아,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진짜 꿈이다.
이렇게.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음. 어이구. 이렇게 놀, 이렇게 놀다가 좀 더워지면 다시 물에 들어가고.
아따 좋아요.
나도 한번 뛰어당겨 볼까? 어, 잘하네.
나가려고. 깜봉아, 무서워? 무서워.
엄마 이거 해줄게. 이거 하면 안 무서워.
깜봉아, 얼굴 많이 탔네, 깜봉이.
놀려?
<laughs>
어, 애들 태워.
기다려. <laughs>
<laughs> 아빠 뭐고 이상한 거 끌고 다닌다, 그치?
봉순이 태워줄게. 편하죠? 가자. <laughs> 실패. 깜봉아, 안녕.
엄마 편해 보여, 그래도. 잉차! 잉차!
깜봉아, 재밌어? 봉순이는 무섭다. 뻥슈. 깜봉아, 재밌어?
여름 휴가를 즐기는 깜봉이. 애기들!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너네 또 더워지면 또 물 들어가자.